쉼터와 배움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쉼터를 제공하고 또 내게 배우라 배움터를 제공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이 삼 대 사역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부담스러운 사람들을 부담스러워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애를 먹이는 사람을 싫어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반대예요. 소자, 빈자, 약자, 소자, 작은 사람, 빈자, 가난한 사람, 약자, 병자, 오늘 성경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애쓰고 고통당하고 힘드는 사람들을 다 초청하셔서 그들에게 온전한 쉼을, 안식을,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옛날에 교회들 다녀보면 교회 입구에 게시판에 가장 많이 붙어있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우리가 야베스의 축복을 보면 복에 복을 더하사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복, 뒷골 안 땡기는 복, 속 편한 복을 주십니다. 야베스란 이름 자체가 수고와 고통이와 애물단지란 뜻인데, 이 야베스가 기도를 통하여서 축복의 이름으로 바뀌어지듯이 예수님은 고통당하는 자들, 아파하는 자들, 어려워하는 자들을 다 불러서 진정한 쉼을, 안식을 제공을 하십니다. 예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치유와 회복이, 깨달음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정기검진을 받으면 의사 선생님 앞에 앉으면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합니다. 고혈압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습니다. 당뇨가 있습니다. 위에 용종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 말씀을 들어보면서 깨닫습니다. 내가 식습관이 문제가 있구나. 내가 몸을 좀 관리를 못했구나. 여러분, 학생은 교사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고, 환자들은 의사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되고, 우리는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마다 고침과 회복과 배운다. 너는 내게 와서 배워라. 내게 와서 쉬어라. 이렇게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유리방황하는 사람들이 친정에 갔을 때 몸 풀고 정 풀고 돈 풀고 한 풀듯이, 고향 땅에 오랜만에 가면 그 고향이 주는 푸근함이 있듯이, 여러분 주님 품에 갔을 때 그때가 피할 바위요, 우편 그늘이요, 그늘막이요, 거기가 피난처요, 도피성이요, 구원의 방주가 된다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힐링센터, 배움의 학교가 된다는 것입니다.
휴가철을 맞이해서 기도원에 가고, 휴가철을 맞이해서 휴가를 가고, 그럴 때 쉼을 가지고 중간 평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찬송 부르다 죽었대요. 쉼표를 못 찾아가지고 숨을 못 쉬어가지고 죽었다. 쉼표를 찍고, 이 바쁘지만은 또 한여름철에 좀 휴가철을 맞이해서 우리가 쉼표를 찍고 느낌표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바쁠 때, 힘들 때, 그럴 때 병원에 가서 정기검진을 받듯이 휴가철에 쉼을 가지듯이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초청해서 참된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 새벽에 보는 이사야서를 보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제발 좀 알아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도 보면 하나님은 그때 율법을 주십니다. 덮어놓고 살지 말고 성경을 펴놓고 살아라고 그때 율법을 주고, 그때 언약궤를 주시고, 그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주야로 인도를 하셨습니다. 다윗의 일생을 보면 쫓겨다닐 때 아둘람 동굴에 들어가서 거기가 피난처고, 거기가 피할 바위가 되고, 그가 피할 산성이 되고, 숨어 다니면서 그때 그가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그 들판에서 빈들에서 빚지고 가난하고 병들고 그런 자들 사백 명, 요즘 말로 노숙자들과 같이 뭉쳐 있으면서 하드 트레이닝을 받고 그분들이 나중에 다윗의 용사들이 되는 것입니다. 쫓겨다니면서 피난처가 되는 동굴에서 생활하고 그곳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풀 한 포기 물 한 방울 없는 사막 땅에서 하나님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가 되고 힘도 없고 백도 없는 다윗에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때 보면 그 네게브 사막에 바짝 마른 사막 강바닥에 물이 확 돌아 들어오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을 맞이해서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올 때 꿈꾸는 것 같다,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황폐한 예루살렘이 회복되고 무너진 성벽이 재건이 되고 식어 빠진 심령의 부흥을 이루고, 요즘 우리가 새벽에 보는 이사야서의 사막을 에덴같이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같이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겠다.
훼방자, 핍박자, 교회를 해코지하던 사울을 하나님이 다메섹에서 변화시켜가지고 이방의 사도로 세워서 거침없이 담대하게 만들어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바울이 교, 복음을 전한 데 교회가 세워지고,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끝날까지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큰 환난을 당해서 도망가기도 하고 피난을 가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복음이 들불이 퍼지듯이 편만하게 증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은 장가도 안 가고 혼자서 그렇게 살았지만은 복음을 전하는 현장마다 돕는 자들을 붙여주셔가지고 로마서 마지막 십육 장에 보면 서른 명이나 되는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또 디모데후서 마지막 사 장에 보면 알렉산더 저놈을 조심해라, 나를 심히 대적하고 복음 전할 때 많은 해코지를 했다. 서다구에게 뼈다구에게 문안해라, 누구에게 문안해라, 많은 사람들을 거명을 하면서 혼자서 외롭게 살아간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사람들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그 출애굽의 과정이 인생살이하고 비슷하대요. 출애굽 때 만났던 사건 사고들이 인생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맞닥뜨리는 것과 비슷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하나님의 독특한 훈련 코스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고, 그럴 때 그들이 꿈도 꿔보지 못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쑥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이다. Pass over, 사망이 죽음이 니하고는 해당이 안 되고 통과, 패스, 지나간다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배우게 된 것입니다. 홍해를 건널 때, 요단강을 건널 때, 여리고 땅을 지나갈 때, 점프를 하고 한계를 뛰어넘을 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 지리에는 없지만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는 있는 게 많아요. 건건한 사막 땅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가 되고, 산과 골짜기가 젖과 꿀이 뚝뚝 떨어지는 땅이 되고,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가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니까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고, 환난과 풍파가 핍박이 많았던 초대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 그들이 심판을 받아서 고통 중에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이 저주가 아니고 구원이다, 축복이라는 걸 구구절절히 깨우쳐주고, 요즘 우리가 새벽마다 나는 너를 지은 자다, 나는 너를 창조한 자다, 나는 너를 구원할 자다, 그렇게 구구절절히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구원 역사를 보면서 그때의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듯이 저는 우리 포도원의 역사가 그렇다고 봅니다. 휴가철이기도 하고 오늘 저녁에 양산 미션센터 입당을 앞두고 우리 교회의 역사를 돌아보게 됩니다. 저는 지난주에 우연히 국민일보 신문을 보는데 한 특이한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씨티에스가 금년도가 삼십 주년입니다. 우리 교회가 사십오 주년이고 씨티에스 방송이 삼십 주년인데, 씨티에스 기독교 텔레비전 삼십 년 역사 동안에 명품 방송이 있었는데 그 중간에 제 얼굴이 나오더라고요. 저 중간에 머리가 새카만 게 제 얼굴입니다. 제가 저 사진을 보고 얼마나 은혜를 받아요. 저 때가 하명성전 때, 하명성전 때. 제가 제일 바쁠 때, 눈코 뜰 새 바쁠 때, 씨티에스 방송이 삼십 년 역사 동안에 저게 김석준, 최미, 찬양, 그 다음에 그때 장경동 목사님, 김문훈 목사가 씨티에스 기독교 티비를 매겨 살렸다. 그때. 그때 일주일 내도록 제 밀레니엄 특강이 방송에 나가고, 그때 씨비에스의 파워 특강, 뭐 올포원 방송들을 통해서 저때 우리 복음이, 우리 교회의 메시지가 미국으로, 일본으로, 세계로 흩어지게 되는 거예요. 방송 시청률이 나고 명품 방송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를 고비를 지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남달랐듯이 우리 덕천성전을 보면 여러분, 덕천성전이 주차장 한 평 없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저 코딱지만 교회에 새끼둥 하나 세워놓고 조그만한 본당에서 찬송을 불러도 공명이 되고 주여 기도를 해도 온 예배당이 은혜가 충만하고, 그 덕천성전은 포도원의 첫사랑이다. 저기서 뭘 해도 은혜가 되고요. 좁아 터지고 미어 터졌지만은 저곳에서 제가 받은 말씀이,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편안한데 익숙한데 정든 곳을 떠나면 하나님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 저때부터 우리 교회가 물길 따라 꽃길 따라 서울 찍고 대전 찍고 부산 찍고, 우리 교회가 저때부터 분수대가 솟아오르듯이 뻗어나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덕천성전에 뭘 해도 은혜스럽기 때문에 그냥 포도원의 첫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못자리판과 같은 곳입니다. 대부흥의 발판이 된 곳이 덕천성전. 작은 것이 아름답다. 친정처럼 편안하다. 저는 덕천성전에 있을 때 어떤 경우에도 환경, 배경, 조건, 분위기를 원망할 필요는 없다. 여러분, 저게가 제일 부산에서 변두리요. 지금도 구포 오일장 삼 일 팔 일은 장날이잖아요. 오일장이 열리고 제일 가난한 지역이 있지만 덕천 로타리 유동인구가 아주 많아지고 그 구포시장 옆엔 젊음의 거리가 형성되고 덕천 성전에서 우리가 기적을 맛보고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가, 쌩쌩한 맛을 본 데가, 첫사랑을 경험한 데가 덕천성전입니다. 화명성전으로 건너갈 때 여러분, 화명성전 저 땅은 원래 북성교회 권기호 목사님이 이 덕천동, 화명동, 이 금곡동 일대에 아파트가 수만 세대가 있지만 종교부지가 딱 저기 한 군데밖에 없는 거예요. 저 종교부지를 얻도록 권기호 목사님이 청와대까지 진정을 하고 수년 동안 싸워서 겨우 확보한 땅이 화명성전 부지, 유일한 종교부지입니다. 근데 권기호 목사님이 이제 연세가 많으시고 은퇴할 나이가 되니까, 여러분, 종교부지는 신천지에 팔아도 되고 종교부지는 절간에 팔아도 되고 아무데나 팔아도 되는데, 권기호 목사님이 합동교단의 목사님인데 말씀이 좋은 포도원교회에 팔아야 된다 이래가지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저거를 확보해가지고 제가 가나안 수양관 집회하다가 저 땅을 소개를 받아가지고 도시개발공사 가서 계약을 하는데 우리 장로님들하고 함께 가서 싹싹 빌었어요. 먹고 죽을 돈도 없을 때니까 저 땅값을 오 년 동안 상환하게 해달라고 겨우 계약을 했는데 일 년 만에 다 갚아버려요. 서울에 가면, 여러분, 서울에 가면 한강의 기적이 있듯이 강남이 있듯이 낙동강의 기적이 일어나고 포도원의 강남이 저때부터 화명성전이 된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났어요. 덕천 화명을 지나면서 우리가 전도팀 일팔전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오전팀, 오후팀, 병원팀, 아파트팀 매일 전도를 나갔습니다. 방송을 저때 방송이 씨티에스, 씨비에스 방송이 뻗어나가면서 저때가 가장 왕성하게, 저 위에 사진을 보세요. 교회가 가득하게 비전센터인 지금은 키즈 카페를 십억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주말에 아이들 부모님들이 백 명씩 옵니다. 저 중간에 비전센터는 키즈 카페.
여러분, 저 주변에서 우리 교회가 폭발적인 성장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포도원의 역사가 꿈도 없었고 예산도 없었지만은 하나님이 밀어붙이시는데 덕천에서 그 첫사랑, 생기와 소망이 넘치는 교회, 그 역사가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물밀듯이 역사가 벌어지는데 화명성전 지을 때부터 장로님들이 좁습니다, 좁습니다. 할 수 없이 또 드림센터를 또 짓게 된 거예요. 이 드림센터를 지을 때도 여러분 이 공사를 사 년 동안 했습니다. 웬만한 데는 부도가 날 지경인데 포도원은 끄떡을 안 하는 거예요. 드림센터를 짓고 난 뒤에 여러분, 드림이라는 말이 영어로 그야말로 꿈이잖아. 꿈. 드림, 엎드림, 다드림, 두드림. 아까 우리 이성옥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납작 엎드림. 여러분, 드림센터에 와서 꿈꾸듯이 꿈의 현상소가 되어서 여기서 전국 어린이대 수천 명 아이들이 오고 교단 총회를 하고 부산 부활절 연합예배 천팔백 교회를 우리 교회에서 두 번이나 하고, 그러면서 방송이나 식당이나 이런 데서 자신감이 딱 붙어가지고 우리 교회가 외부 손님 천 명 오면 눈도 깜짝 안 합니다. 그때부터 우리 교회가 퍼주는 교회, 섬기는 교회, 그렇게 교단을 섬기고 부산 땅을 섬기고 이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드림센터에 와서 일만 가정, 삼만 성도, 십만 선교, 백만 전파가 유튜브 시대가 되면서 코로나를 지나면서 믿음만 바란 곳들의 실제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조회수가 몇만 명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 교회가 꿈만 같은 부흥의 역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무슨 자랑질 하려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항상 부담을 주시고, 저는 소심한 사람이에요. 저는 아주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저는 아주 가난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자꾸 떠미시더라고요. 자꾸 부담을 주시고, 부담이 사명이다, 피곤이 능력이다, 편안한 데 익숙한 데 여기가 좋사오니 머물지 마라. 덕천 성전에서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외부 집회를 가도 우리 교회같이 좋은 교회가 없어요. 포도원교회가 제일 행복하고 포도원교회 와서 충분히 쉬고 좋았는데 또 하나님은 떠밀어 가지고 겨자씨만한 믿음에서도 산을 옮긴다 했으니까 부산, 마산, 울산, 양산 산을 다 뒤집어 놔가지고 또 양산 미션센터를 떠밀려 가지고 또 짓게 되었잖아요. 양산 미션센터, 저기 제일 위에 사진이 카페 사진입니다. 카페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앞에 음악 분수공원이 view가 아주 펼쳐지니까 저기는 어제도 장로님들하고 걱정이, 카페에는 영상 설치를 하지 말자. 지금 영상이 되어 있어요, 저기. 근데 저기 영상을 틀어놓으면 이것들이 본당에 가서 예배는 안 드리고 카페 퍼질러 앉아 있을까 싶어서 그렇게 분위기가 좋아요. 양산 카페가 아주 분위기가 끝내줍니다.
교통이 아주 저게가 남양산 지하철 코앞입니다. 지하철 이 분 만에 본당에 쭉 들어갑니다. 위치가 좋고 아트홀로 삼백이십 석을 지어놔서 저기서 공연을 하고 뮤지컬을 하고 할 것입니다. 양산 미션센터를 지으면서 이제 우리 교회가 열방을 섬기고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고 세계 현장에서 선교하던 선교사님들이 삼십 년 동안 은퇴하고 난 선교사님들 저기에 모시려고 선교관을 오 층, 육 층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지난주에 보니까 아프리카 우간다 포도원교회가 지난주에 졸업식을 하더라고요. 저는 가질 못했지만 저 위에 사진이 부활절 사진이고 저 밑에 사진이 지난주에 따끈따끈한 졸업식 사진입니다. 아프리카에 삼천 명이 우간다 포도원교회 완공도 안 한 데 들어가 가지고 졸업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신병이고 저는 영어도 잘 못하고 그런데도 하나님은 자꾸 떠밀어 가지고 지금은 열방으로 세계로, 아프리카 실수로 갔다가 우간다는 우 가는 데가 우간다라잖아요. 제가 떠밀려 가지고 저는 가기 싫은데 억지로 갔더니만 학, 교회를 삼천 개를 짓고 학교를 삼백 개를 짓는 게 삼천삼백 운동하는데 지금 우리 교회도 한 팔십 개를 짓고 지금 꿈이 다 이루어져 갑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이렇게 예배당만 지을 게 아니고 신학대학교 사범대학을 짓자 하니까 목사님 네가 말했으니까 네가 책임지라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또 사범대학 또 돈을 몇 억을 보내가지고 다 사고 짓고 다, 다, 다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보니까 교회도 있고 학교도 있는데 이 땡볕에 운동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비가 오는데 운동장에서 모임을 하니까 큰 강당을 지어달라 해가지고, 그래 또 우리 교회가 돈을 몽땅 다 보내가지고 지은 게 저 우간다 포도원교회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삼천 명이 학생이 공부를 하고. 여러분, 저는 꿈도 없고 시골 촌떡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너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가르쳐 주리라. 예수님 앞에 가니까 쉼을 얻고 저는 죽을 병을 고침을 받고 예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니까 아프리카까지 뻗어갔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들어 쓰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시대에 복음의 전달자로 우리를 쓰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덕천성전에도 충분히 아름답고 여기가 좋았지만은 덕천성전을 그걸 팔려고 내놓을 때 육억 원에 팔려고 내놨는데 아무도 안 사더라고요. 만약에 그때 팔렸으면 김영구 목사님 어디로 가겠어요? 함양성전을 팔려고 몇 년을 계약을 하려고 하다 거기 나가리가 되고 안 팔리더라고요. 전문적인 용어 나가리를 아시나요?
저는 우리 포도원의 역사를 보면 손주사랑, 손주사랑. 손자는 오면 좋고 그놈 가면 더 좋듯이, 그때 포도원교회가 안 팔려가지고 속이 상했지만 지금 생각하면 안 팔린 게 천만다행이지. 포도원의 첫사랑, 포도원의 강남 그대로 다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런 부흥의 복을 주셔서 이래도 thank you 저래도 감사가 포도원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때 그 시절이 제일 행복했고, 그때 그 교회가 가장 부흥의 역사가, 그때가 힐링센터고, 그때가 쉼터고, 그때가 배움터고, 그때가 은혜의 동산, 기적의 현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일마다 때마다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덕천 성전부터 생기가 돌기를 시작해서 함양 찍고 금곡 찍고 지나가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함양 성전회 때부터는 성지순례 오듯이 어떤 날은 연예인들이 와가지고 목사님 저 안수기도 해주세요. 와이티엔 그 뉴스 진행하는 앵커들이 와서 친정어머니 모시고 성지순례 하듯이 우리 교회 찾아와가지고, 그때는 보면 뚱뚱하던데 티비에 나올 때 보면 양복을 입고 하니까 날씬하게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성지순례 오듯이 유명한 성지가 돼버렸습니다. 세계 속의 포도원교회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어렵고 먹고 죽을 돈도 없이 전에 우리 교회에 있었던 게 티코나 마티즈가 몇 대 있었습니다. 차가 없으니까 여자 성도님들 타고 다니다 폐차 시킬 때 교회 갖다 버리라 이래가지고 그것들 끌고 다니면서 우리가 심방 다니고 이랬습니다. 지금은 우리 교회가 퍼주는 교회고, 지난주 씨피 선교하는데도 차 한 대 그냥 일주일 내도록 빌려주고, 지금은 그렇게 우리가 퍼주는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점프할 때마다 그때마다 다 좋았지만 하나님 계속해서 부담을 주시고 개척하는 마음을 주셔가지고, 저는 덕천에서 함양에서 금곡에서 양산에서 건너갈 때마다 하나님이 쉴 수 없는 그런 부담을 주시더라고요. 해도 해도 지치지 않는 힘을 열정이라 하잖아요. 하나님 계속해서 열정을 주시는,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는, 해도 해도 안 피곤하고 점점 더 신바람이 나고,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게 무슨 일입니까? 덕천 찍고 함양 찍고 금곡 찍고 양산 찍고 땅끝 아프리카까지 뻗어나간 것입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된다. 깨구리는 올챙이 시절을 잊지 마라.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말고 포도원의 첫사랑, 그 덕천성전의 그 감격을 그대로 가지고요. 함양성전에 강남의 기적이 일어나듯이 그 열정을 그대로 밀고 나가는, 드림센터에서 꿈꾸는 것과 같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 이제는 양산 미션센터를 품고 열방을 품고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시대에 새 땅에서 새 역사를 펼쳐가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덕천성전, 함양성전, 드림센터, 양산 미션센터, 우간다 포도원교회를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디 가든지 그곳이 가장 내가 해피 데이, 가장 행복한 추억의 동산이 되고, 그곳에서 내가 기적을 맛본 기적의 현장이 되고, 그곳에서 신의 한 수를 배운 가장 내가 은혜 받은 배움터가 되고, 성도는 예배 잘 드리고 은혜 받으면 그것이 휴가고 안식년이고 그렇습니다. 은혜 받고 나면, 성령의 충만함 받고 나면 세포가 춤을 추고 이런 몸속에 염증이 암덩어리가 녹아내립니다. 우울증이 공황장애가 싹 사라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이열치열 한여름 휴가철을 지나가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고통당하고 아파서 힘들어하고 징징거리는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 멍에는 쉽고도 가벼움이라. 주님의 멍에를 어깨에 메고 주님 부탁하신 십자가를 걸머지고 이 길을 완주해서 주의 영광을 맛보는 우리 포도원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